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클리오 프리즘 에어 하이라이터와 마조리카 마조르카 프레스트 포어 커버 페이스 파우더입니다. 저는 골드쉬어 색상을 구입해봤어요. 클리오 하이라이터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색상 같더라고요. 마조리카 마조르카 프레스트 포어 커버 파우더는 메이크업 포에버 유에이치디 파우더 대체용으로 쓸 만큼 좋다는 후기를 보고 구입해보게 되었어요. 색상은 한 가지 색상으로 유분기를 잡아주는 기름 파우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클리오 하이라이터는 제가 느끼기에 우선 베이지빛 색상으로 warm tone, cool tone 가리지 않고 얼굴에 얹었을 때 딱 예쁜 색상인 것 같아요. 너무 과하지도 않은 것 같으면서 얹었을 때 은은한 화려함이 느껴질 것 같은 색상이에요. 마조리카 마조르카 파우더는 오픈했을 때 우선 파우더와 퍼프를 구분하는 칸이 없어서 조금 불편할 것 같다고 느꼈어요. 하지만 딱히 필요한 것이 아니라 감수할 수 있으신 분들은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파우더는 테스트해보지 못했지만 우선 케이스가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고 좋은 후기들이 있어서 사용해보려고요. 클리오 하이라이터를 손목에 테스트해봤는데 음, 진짜 너무 예쁘게 여러 각도로 은은하게 빛나서 저는 대만족인 것 같아요. 클리오 프리즘 에어 블러셔 하이라이터의 가격은 이만 삼천 원이지만 저는 올리브영 세일가 만 육천백 원에 구입했어요. 마조리카 마조르카 프레스트 포어 커버 파우더 또한 원가는 이만 사천 원이지만 저는 올리브영 세일가로 만 사천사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다들 세일가로 하나씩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인기 상품인 것 같더라고요. 클리오 하이라이터와 마조리카 마조르카 파우더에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